한소희, 글로벌 팬미팅 성료, 따뜻한 순간, 행복했다. 디스패치는 유하늘 기자, 배우 한소희가 첫 단독 팬미팅 투어를 성공적으로 마쳤다. 한소희는 지난 26일 오후 5시 서울 연세대학교 대강당에서 첫 팬미팅 월드투어 소희 Loved Ones, 소희 Loved Ones 마지막 공연을 열었다. 4개월간의 월드투어 대장정을 마무리했다. 한소희는 지난 6월 방콕을 시작으로 도쿄, 타이베이, LA, 홍콩, 마닐라, 자카르타 등을 찾았다. 약 1만 5천 명의 팬들과 만났다. 서울 공연으로 그 대미를 장식했다. 한소희는 팬미팅 코너 기획에 직접 참여했다. 공연 콘셉트와 무대 연출, 토크 구성 등을 세심하게 준비했다. 한소희는 이날 팬미팅 여정의 순간들을 함께 되짚었다. 각 도시의 추억을 담은 영상을 준비했다. 팬들과의 다양한 이벤트도 준비했다. 댄스 커버 무대도 선보였다. 한소희는 제니의 서울시티, 서울시티와 에스파의 Whiplash, Whiplash로 즐거움을 선사했다. 팬들은 메시지 영상과 슬로건으로 화답했다. 서울 피날레만의 특별한 분위기를 완성했다. 공연 내내 팬들의 뜨거운 환호가 이어졌다. 한소희는 여러분의 사랑은 연기의 가장 큰 원동력이라며 늘 고맙다. 이런 따뜻한 순간들이 앞으로도 자주 있었으면 좋겠다고 소감을 전했다. 한편 한소희는 영화 프로젝트 Y 공개를 앞두고 있다. 인턴으로도 관객들과 만날 예정이다. 한소희의 첫 글로벌 팬미팅 투어는 한류의 위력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서울 연세대 공연은 약 2,000석이 5분 만에 매진되며 뜨거운 인기를 입증했다. 6월 방콕을 시작으로 7개 도시를 순회하며 1만 5천 명이 글로벌 팬을 열광시켰다. 도쿄 공연에서는 일본 팬들이 준비한 깜짝 이벤트에 눈물을 보였다. LA 공연은 현지 매체 버라이어티로부터 K-드라마 스타의 글로벌 파워로 평가받았다. 한소희는 팬미팅 기획에 심혈을 기울여 각 도시별 맞춤 콘텐츠를 선보였다. 소희 Loved Ones라는 타이틀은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조했다.
서울 피날레에서는 My Day 무대로 즉흥 팬 서비스를 선사했다. 팬들이 준비한 VCR은 그녀의 이태원 클라스와 My Name 장면을 담아 감동을 더했다. X에서 #XOHELOVEDONES는 글로벌 트렌드 1위에 올랐다. 팬들은 소희의 진심이 느껴졌다 며 최고의 추억이라고 호평했다. 한소희의 댄스 커버는 SNS에서 50만 뷰를 돌파하며 화제가 됐다. 프로젝트 Y는 2026년 개봉 예정으로 한소희의 액션 연기가 기대를 모은다. 인턴에서는 코믹한 직장인 역할로 색다른 매력을 예고한다. 9ATO 엔터테인먼트는 한소희의 글로벌 활동을 지속 확대할 것이라고 밝혔다. 팬미팅 투어는 한소희의 친근한 소통으로 큰 성공을 거뒀다. 서울 공연이 슬로건 소희 곁에 영원히는 팬들의 마음을 대변했다. 한소희는 팬들과의 시간이 제 연기의 이유라며 눈시울을 붉혔다. 투어는 한류 팬덤의 열정을 보여주는 상징적 이벤트였다. 2026년 한소희의 활약에 글로벌 팬들의 기대가 집중된다.